상대가 당신을 정서적 안정감으로 느낄 때 나타나는 모습, 이건 숨길 수 없습니다. 누군가와 있으면 설레기만 한 관계가 있고 누군가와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오래가는 관계는 항상 안정감이 느껴지는 쪽입니다. 지금부터 상대가 당신을 정서적 안정감으로 느끼고 있다는 결정적인 신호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하트를 2번 클릭하면 당신의 관계도 훨씬 단단해집니다. 첫 번째, 힘들 때 가장 먼저 당신이 떠오릅니다. 좋을 때도 찾지만 진짜 중요한 건 힘들 때입니다. 일이 망쳤을 때, 사람에게 상처받았을 때, 괜히 우울해질 때 상대는 주변 사람들보다 가장 먼저 당신에게 연락합니다. 이건 심심해서가 아니라 당신과 이야기하면 마음이 가라앉고 정리가 되고 편해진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이미 그 사람의 정서적 피난처가 된 겁니다. 두 번째, 굳이 잘 보이려 하지 않습니다. 처음엔 누구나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정서적으로 편해지면 달라집니다. 화장 안 한 모습, 지친 얼굴, 짜증 섞인 말투, 말없이 조용한 시간, 이런 모습까지도 굳이 숨기지 않습니다. 이건 예의가 없어서가 아니라 당신 앞에서는 긴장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미 편한 사람이 된 겁니다. 세 번째, 당신의 반응을 과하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정서적으로 불안할 때는 당신의 말 한마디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톡 답장 하나에도 온종일 흔들리고 분위기 하나에 과하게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당신에게 안정감을 느끼기 시작하면 작은 오해에도 바로 풀려고 하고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말하고 관계가 쉽게 깨질 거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건 이미 안전한 관계라고 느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네 번째, 미래 이야기를 불안 없이 꺼냅니다. 불안한 사람은 미래 이야기를 꺼내면서도 항상 확인하려 합니다. 너 나중에도 나랑 있을 거야? 처럼요. 하지만 안정감을 느끼면 그때도 너랑 이거 하고 싶다. 그땐 우리 이렇게 살면 좋겠다처럼 확인 없는 미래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이건 상대가 당신을 이미 함께 가는 사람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정리하면 이 네 가지입니다. 상대가 당신에게 정서적 안정감을 느낄 때는 힘들 때 가장 먼저 당신을 찾고 굳이 잘 보이려 하지 않고 당신의 반응을 과하게 두려워하지 않으며 미래 이야기를 불안 없이 꺼냅니다. 안정감은 말이 아니라 행동의 방향으로 드러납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설렘일 수도 있지만 이미 쉼터가 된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신 옆 사람은 당신에게 설레고 있나요? 아니면 이미 기대고 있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하트 한번, 저장 한번 꼭 눌러주세요. 안정감 있는 사랑이 가장 오래갑니다.